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서울병원 신경외과 연제영입니다. 오늘 영상의 해시태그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맥벽의 약한 부분이 부풀어 오르는 것으로 뇌혈관 꽈리라고도 하며 드물게는 혈관 박리에 의해서 혈관이 전체적으로 부풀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풍선 모양으로 부풀게 되는데 그 이유는 뇌혈류에 의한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원인이 됩니다. 혈관이 부풀다가 터지게 되면 지주막하 출혈이라는 심각한 출혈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 보통 3분의 1 정도가 사망할 수 있고 3분의 1 정도는 후유장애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무서운 병입니다. 특히 여성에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혈관벽이 약해지면서 잘 생기게 되는데 한 만 50세 정도 되면은 전체 인구의 3% 정도 이상에서, 그리고 만 60세 정도 되면은 전체 인구의 6% 이상에서 발견이 되는 비교적 흔한 병입니다. 고혈압이 있거나 담배를 피는 분들도 잘 생길 수가 있고 유전적으로 혈관이 약한 체질인 분들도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동맥류가 터지지 않은 상태로 발견된 것을 비파열성 뇌동맥류라고 하는데 만성 두통이나 어지럼증 때문에 혹은 건강검진으로 CT나 MRI를 이용한 뇌혈관 촬영 후에 발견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심각한 출혈이 생기기 전에 전조 증상으로 갑작스럽게 심한 두통을 경험하는 분들도 있고, 동맥류가 커지면서 주변의 뇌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증상으로 발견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갑작스럽게 한쪽 눈이 잘 안 떠지거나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이는 증상으로 발견되는 게 되게 특징적인 경우인데요. 실제로 동맥류가 터지게 되면 평생 경험하지 못했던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이 생기게 되고, 그 외에 구역질이나 구토 증상, 그리고 뒷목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잘 동반되게 됩니다. 드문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양쪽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실신 또는 경련 발작이 생기기도 하고, 출혈이 심하게 생긴 경우에는 급격하게 의식이 저하되면서 혼수 상태 또는 심장마비 상태로 병원에 오셔서 발견이 되기도 합니다. 동맥류가 터져서 출혈이 계속되면 병원에 오시기도 전에 사망을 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그 출혈 부위가 혈전이라는 딱지로 이렇게 덮여서 피가 잠시 멎은 상태로 병원에 오시게 됩니다. 잠시 멎어 있는 동맥류가 다시 터지지 않도록 치료하는 게 1차적인 치료 목표고요. 그래서 동맥류 안으로 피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방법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머리뼈를 열고 동맥류가 있는 부위로 접근해서 동맥류의 입구를 클립이라는 집게로 물어서 동맥류 내부로 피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결찰술이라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혈관 안으로 접근해서 동맥류 내부를 코일로 메꿔서 내부에 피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색전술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두 가지 방법 모두 장단점이 있는데요. 결찰술 같은 경우에는 머리뼈를 열고 동맥류가 있는 부위까지 접근하기 때문에 먼저 침습적이라는 거, 그리고 접근하는 과정에서 뇌 손상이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으로는 형태에 별로 구애받지 않고 대부분의 동맥류를 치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동맥류를 클립으로 물면서 동맥류가 약간 작아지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주변에 뇌 신경이나 조직이 눌리는 효과를 줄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치료 이후에 재발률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색전술 같은 경우에는 혈관 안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외관적으로는 밖에서 보이지 않으니까 비침습적이라는 장점, 그리고 그 뇌혈관 조영술이라는 검사를 하면서 동시에 색전술이라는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단점으로는 동맥류의 모양에 따라서 혹은 중요한 가지가 나가는지 더 다른 그런 이유에 따라서 치료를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스텐트 사용과 같은 보조적인 기구 사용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치료 이후에 재발률이 조금 더 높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부분 결찰술이나 색전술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모든 비파열성 뇌동맥류를 치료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치료 관련한 위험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놔둬서 문제가 될 위험성을 따져서 그거보다 치료 위험성이 낮은 경우에 치료를 고려를 하게 되고요. 보통은 동맥류의 크기나 위치, 모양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그리고 환자분의 나이, 기대 여명, 그리고 다른 동반질환 여부, 그리고 심리적인 상태, 과거에 이런 출혈된 경험이 있었는지 아니면 가족력 등을 고려를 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5mm 이하의 뇌동맥류는 연간 터질 위험성이 1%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그 외에 좀 더 위험도가 높은 경우들로는 크기가 한 7mm 이상으로 크다든지, 아니면 위치가 전교통동맥이나 후교통동맥 부위에 위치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모양이 울퉁불퉁하고 길쭉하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좀 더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적극적인 예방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반면 내경동맥의 성상돌기 주변이라는 부위가 있는데요. 그 부위에 위치한 동맥류들은 터질 위험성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보통 경과 관찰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경과 관찰을 하게 되면은 보통 1년 간격으로 영상 검사를 하면서 동맥류의 크기나 모양에 유의한 변화가 있을 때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뇌동맥류가 있는 경우에 일종의 생활수칙인데요. 사실 특별히 도움되는 약이나 음식은 없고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 혈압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흡연이나 과음도 그 동맥류가 터질 위험성을 많이 높이게 되니까 금연 및 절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날씨가 추워지면서 또 터질 위험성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특히 환절기 같이 일교차가 많이 심해지는 경우에 동맥류가 터질 위험성이 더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으니 외출하실 때 좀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만 50세 이상이신데 아직까지 뇌혈관 검진을 해보지 않으셨으면 한 번쯤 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 혈압, 당뇨 같은 혈관병이 있으시거나 흡연, 그리고 과음 하시는 분들은 그보다 좀 더 젊은 나이라도 한 번씩 뇌혈관 검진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